삼십 년 만에 가장 추웠던 올해 크리스마스도 지나갔습니다. 연인이나 가족과 함께 따뜻하게 잘 보내셨습니까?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이 주변을 둘러보며 추위에 떨고 있는 이웃들에게도 온기를 더해줄 수 있는 여유가 필요한 때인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아이티 이슈를 모아 되짚어보고 시청자에게 소개하는 아이티 뉴스의 창, 뉴스트래킹 이장혁입니다. 이번 주 주요 뉴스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일본에서 아이패드 투의 사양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가 나왔다고 합니다. 미국 아이티 전문 블로그 엔가젯이 아이패드 투의 구체적 사양을 입수했다며 이를 공개했는데요. 엔가젯에 따르면 아이패드 투의 가장 큰 변화는 외형 디자인이라고 합니다. 아이패드 투는 지금의 아이팟 터치와 같이 유선형으로 처리되며 두께는 기존 아이패드보다 얇아지고 크기도 기존 아이패드보다 약간 작아진 가로 세로 이백삼십팔 바이 백팔십육 밀리미터의 크기를 가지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주목할 만한 점은 아이패드 투의 전후방 카메라가 탑재되면서 아이폰 포에서 지원되고 있는 고해상도 영상통화, 페이스타임도 지원될 것이라고 합니다. 엔가젯은 이 아이패드 투의 생산이 이미 시작됐고 내년 일월 중순께 제품이 선적될 것이라고 알렸습니다. 지난 십삼 일 미 항공우주국 나사는 지금까지 알려진 인공물체 중 가장 멀리 여행한 우주탐사선 보이저 일 호가 삼십삼 년간 육십사억 킬로미터를 여행하면서 태양계 끝머리쯤 도달해 지구로 전송한 진귀한 우주기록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지난 천구백칠십칠 년 구월 오일 발사된 보이저 일 호는 현재 태양에서 분출된 입자들로 이루어진 태양풍이 약한 구역에 도달했다고 하는데요. 보이저 일 호는 천구백칠십구 년과 천구백팔십 년 각각 목성과 토성에 도착, 이들 행성의 달들에 대한 최초의 상세한 영상을 지구에 보내왔고 천구백구십 년에는 최초로 완전한 태양계 사진을 촬영하기도 했습니다. 보이저 일 호는 약 사 년 후 헬리오시스를 떠나 성간 공간으로 들어갔는데요. 태양계를 완전히 떠나게 됩니다. 나사는 고온 입자들의 밀도 감소와 저온 입자들의 밀도 증가가 보이저 일 호의 이러한 공간 이동의 신호가 될 것이라고 보고 있다고 합니다. 삼성전자의 스마트폰이 영국 파이낸셜 타임즈의 올해 최고의 기기에 선정됐습니다. 삼성전자 스마트폰이 선정된 이유는 슈퍼 아몰레드 디스플레이 덕분인데요. 이 신문은 갤럭시, 넥서스 S 안드로이드, 포커스, 옴니아 세븐 등을 거론하면서 어떤 빛에서도 생생한 화질을 보여주는 슈퍼 아몰레드 디스플레이에 대해 호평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외 애플의 맥북 에어는 태블릿 피씨와 넷북의 장점을 결합한 최고의 기기로 평가받았고 사 세대 아이팟 터치는 고급 컴퓨터에 맞먹던 기존 기능에 카메라, 에이치디 비디오까지 더해졌다는 데 점수를 얻었습니다. 반면 구글 티비와 마이크로소프트 키넥트, 애플 아이패드, 시스코 영상통화 시스템 유미 등은 명성에 비해 기술이 떨어진다고 지적받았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차세대 윈도우 운영체제는 피씨 게임 용도에 초점을 맞춰 개발되고 있다는 루머가 알려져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블로그 기반 온라인 아이티 미디어 테크레이더는 지난 이십이일 익명의 소식통을 인용, 엠에스가 윈도우 팔 프로젝트에서 게임 부분을 핵심 구성 요소로 간주해 새롭게 강조할 영역이라고 보도했습니다. 현재까지 알려진 바에 따르면 차세대 윈도우는 클라우드 서비스와 통합이 강화되며 더 빨라진 부팅과 얼굴 인식 로그인 기능도 탑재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또한 스마트폰 앱스토어처럼 온라인으로 피씨 애플리케이션을 다운받는 윈도우 스토어를 지원할 것이라고 합니다.